이거는 심부름입니다. 일단은 이 실장님이 가지고 오라는 이상한 통과 함께 카메라를 들고 가고 있습니다. 강촌마을로 가고 있고요. 강촌마을에서 그 다음 갔었나? 갔던 현장인가? 현장에서 봅시다. 뿅. 안녕. 제가 만든 안내문입니다.
응.
안녕하세요. 다 들어왔네. 안녕하세요.
예, 너.
안녕하세요. 음, 여기는 이런 식으로 제작 가구가 들어왔네요. 이렇게 보면은 음, 부부욕실. 근데 아직 세면기구는 하나도 안 들어왔어요. 그냥 타일만 다 끝난 것 같고 도배도 다 되었네요. 싱크대. 여기도 타일만.
뭘 찍는 거요?
저희요? 회사 유튜브요.
예?
회사 유튜브.
아, 내 얼굴 나오면 돈 받아야 되는데.
아유, 안 나오게 찍을게요.
응.
여기는 마루 안 뗐어요? 떼는, 뗀 거 같아.
장판. 이거는 마루 시공할 때 거- 마지막에 걷어야 돼요.
장판은, 네. 아, 장판은 마지막이에요?
먼지 나서 장판은 최후의 최후까지 놔뒀다가 걷어.
네. 음.
여기는 마루 깔려 있어갖고 철거를 먼저 해요.
네. 이것도 망사 타일이에요?
아니요. 일반.
일반 타일. 여기 숲인데, 숲뷰? 되게 이쁘다. 어머!
이거 왜 찍나?
<laughs>
이거 봐.
에?
누수 진행 중이야. 물 흘러내리고 있지.
어디요? 어, 이, 이거요?
어.
이 물이에요?
어, 흘러내리잖아. 그래서.
그럼 어떡해요?
이제 누수 작업해야 하고 다시 칠해.
진짜 미세하게 보이는구나. 요즘에 이렇게 문틀이 얇을수록 이쁘잖아요? 그리고 이런 이, 이, 이거 이름 뭐라고 하죠?
응?
이 발판을 뭐라 하죠? 옛날 집에 있는 거.
이거?
아, 맞아, 문턱.
문턱.
요새 문턱 없이 만들잖아요, 그쵸?
거기가 그러죠?
근데 여기는 왜?
여기는 물 넘어오지 말라고.
아,
원래 있었는데 제거를 하고 새로운 문턱을 만들어준 거야.
음.
여기도 있잖아.
네, 그러네요.
갑시다.
들어가겠습니다.
예.
아니, 아까 비 안 오더니 이제 오네. 가볼까요? 어디로 가더라? 여기겠지? 허무하게 돌아가는 감이 없지 않아 있긴 한데요. 근데 보니까 완전 기본형 인테리어더라고요. 그냥 정말 올수리? 딱히 포인트 갈 것도 없고 그냥 도배 새로 하고 마루하고 싱크대 새로 제작하고 그냥 그 정도? 문틀하고 화장실 타일이랑 세면기, 세면대 이런 거 변경하는 정도지 딱히 막 조명에 힘을 쓰고 인테리어적으로 제작 가구를 하거나 목공에 힘을 쓰고 이런 거는 좀 없던 것 같아요. 대부분 일산 지역은 리모델링 느낌보다는 올수리 개념이 좀 많다 보니까, 그리고 저는 시작하는 단계이기 때문에 너무 화려한 그런 집보다는 기본적인 집들을 보면서 배워가는 게 맞다고 생각이 들거든요.